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하다는 분석을 하는데요.
자, 골대는 높이가 이 점 삼사 미터 그리고 폭이 칠 점 삼이입니다.
심리적인 부담 때문에 실축이 많이 나오죠. 가장 노련한 황선홍 선수가 첫 번째 키커로 나왔기 때문에 어, 기, 어, 기대를 하는데요.
네. 자, 황선홍 믿습니다. 카시아스 주심 휘슬 불어야 돼요. 황선홍 슛! 황선홍 슛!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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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네, 잘 막아주길 바랍니다.
카시아스가 맞긴 했.
슛!
아, 가운데로.
네, 행운이 따라주는 박지성 다가섭니다. 박지성 다가섭니다.
그렇죠.
골! 저렇게 차면 돼요.
박지성 잘했어요.
저...
놓고 손 한번 드세요.
네.
그래야만 들어야 됩니다.
<laughs> 아, 반대편으로 나란히.
음, 격려하는 그런 분위기를 볼 수 있었는데요.
자, 다갔습니다.
있었는데요.
다갔습니다.
그렇죠. 설기현 잘했어요.
골! 골 됐습니다.
세 번째 킥
네.
잘했죠.
아, 아, 저는 올라갈 줄 알았어요.
아, 이게 천장을 파고드네요. 찬.
강하게 쳐줬으면 좋겠어요. 안정환. 네, 안정환.
그렇죠.
골! 제대로 찼어요.
가운데로 말이죠.
네네.
아주 대담하게 말이죠.
네.
아, 네.
선수 사윗감으로는 왔다 이럴 때요.
그렇죠.
네, 듬직합니다. 이런 고비를 넘긴 사나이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네 번 성공.
코아킨인가요?
자, 이운재 주춤주춤. 자, 이운재 주춤주춤. 이운재 주춤주춤. 맞습니다.
잘했어요, 이운재.
우리가 넣으면 이깁니다.
우리 국민의 정성이 이운재 선수에게 전달이 대박인데요.
홍명보가 나옵니다. 홍명보.
마지막 명보 선수가 나오면 사 대 삼으로 말이죠.
홍명보가 넣으면 끝납니다. 네.
경기는 끝납니다.
자,
경기는 끝납니다.
자, 골!
골! 골! 골! 홍명보!
한국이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홍명보 사 강 갔습니다. 사 강 한국 축구 월드컵의 사 강 고지에 올라갔어요.
아, 기적 같습니다.